그래서 이 학교폭력에 따른 행정소송에서도 소각하되는 사례들이 적지 않아요. 그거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. 나는변호사다. 김세라 변호사입니다. 자, 일단 행정소송이 도대체 뭐냐? 행정소송이라는 것은 행정청이 행하는 공권력에 대한 불복 또는 그 밖에 공법상 법률관계에 대한 분쟁에 대해서 법원이 심리 판단하는 절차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, 행정소송은 행정소송법에 소송의 종류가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행정소송법에 나오는 행정소송의 종류, 항고소송, 당사자소송, 기관소송, 민중소송 이렇게 네 개입니다. 이렇게 네 개고, 제일 중요한 것은 항고소송. 이 항고소송은 다시 취소소송, 무효 등 확인소송, 부작위 위법 확인소송 이렇게 나눠져요. 이 소송 요건이 엄격하기 때문에 까딱 잘못하다가는 나는 이거 당연히 될 줄 알고 이길 줄 알고 했는데 소각하, 그러니까 아예 안 받아주는 거죠. 그런 사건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. 요즘 가장 핫한 분야라고 하는 학교폭력. 사실 학교폭력도 학교 안에서 이렇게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뭐 이의신청도 하고 다시 해봤지만 안 되면 행정심판, 그리고 결국 행정소송까지 가게 되는 전형적인 행정소송의 영역인데, 그래서 이 학교폭력에 따른 행정소송에서도 소각하되는 사례들이 적지 않아요. 그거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행정소송의 소송 요건 중요한 거 세 가지. 첫 번째, 임의적 행정심판 전치주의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, 행정심판이 있고 행정소송이 있어요. 차이가 뭐냐면 행정심판은 그 처분을 했던 행정청 자체에서 다시 한번 심사를 하는 거예요. 근데 행정소송은 법원으로 가는 거죠. 그래서 법원에서 판사가 다시 판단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행정심판, 행정소송에서 어, 변호사님, 행정소송을 할 때 행정심판 먼저 꼭 해야 돼요? 이런 거죠. 그래서 우리 행정소송법은 행정심판을 꼭 안 해도 돼. 그러니까 건너뛰고 바로 행정소송, 법원으로 바로 가는 프리패스 인정합니다. 그래서 임의적 행정심판 전치주의, 이게 원칙이고, 다만 몇몇 개별법에서 이러이러한 사건은 꼭 행정심판을 먼저 하고 오세요 라고 정해놓은 게 있어요. 그런 거는 반드시 행정심판을 거쳐야 되고, 행정심판을 꼭 거쳐야 되는 건데 안 거치고 법원으로 와버렸다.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다? 소각하. 어, 법원에서 안 받아준다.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필수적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되는 유형 세 가지는 공무원에 대한 징계 기타 불이익 처분, 국세, 관세법상의 처분, 운전면허 취소 처분 등 도로교통법에 의한 처분, 이렇게 세 가지예요. 그래서 요 세 가지에서는 이런 사건으로 변호사 상담 가면 변호사가 항상 아, 행정심판 먼저 하셔야 됩니다.
이 행정소송에서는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기간 자체를 법정에 놨어요. 생각보다 짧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상담을 받아보면 너무 안타까운 게 이게 이미 지나버린 거야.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이게 지나버렸는데 이제 일반인들은 그런 게 있는지를 모르니까 한참 지나고 와서 변호사님 제가 너무 억울한데 지금 이거 할 수 있어요? 하고 여쭤보시면 제가 아, 이건 좀 어렵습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. 그래서 행정소송에는 제소기간 제한이 있다. 무효등 확인소송에는 제소기간 제한이 없어요. 그런데 취소소송에는 기간 제한이 있어요. 취소소송의 기간 제한은 행정심판을 거치지 않은 경우를 전제로 행정심판 안 거치고 바로 행정소송으로 가는 경우 처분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또는 처분이 있은 날로부터 일 년 둘 중에 먼저 도과한 날이 기준이 됩니다. 만약에 행정심판을 거친 경우는 행정심판 재결서 정본을 송달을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또는 재결이 있은 날로부터 일 년 이내 이렇게 제기하면 돼요. 행정소송의 원고 적격, 원고 적격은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자격을 말하는데 행정소송의 원고 적격을 넓게 인정을 하면 오만 사람이 다 와요. 대한민국 국민이 아무나 다 가서 국가를 상대로 이거 댐 지은 거 잘못했으니까 취소해주세요. 이거 도로 잘못했으니까 해주세요. 이거 뭐 잘못했으니까 보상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사천삼백만이 다 소송할 수 있게 된다는 황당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특히 이 행정소송에서는 원고 적격이 제한돼 있어요. 취소소송의 원고 적격은 취소소송은 처분의 취소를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가 제기할 수 있다. 이렇게 행정소송법에 나옵니다. 그래서 제가 공부할 때 법률상 이익 죽도록 외워요. 그래서 법률상 이익이 인정된 판례 죽도록 외워야 되고 반대로 반사적 이익, 경제적 이익, 사실상 이익. 그러니까 법률상 이익과 반사적, 경제적, 사실상 이익은 전혀 다른 거고 딱 그 경계로 나눕니다. 법률상 이익이 있어야지만 원고적격 인정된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기준 꼭 잘 보시고, 협의의 소외 이익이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뭐 국립대 교수로 임명이 됐어요. 교수 임명이 보통 기간 제한이 있으니까 오 년 이렇게 임명이 됐는데 중간에 뭐 이렇게 큰 사고를 쳐서 뭐 예를 들어서 해임이 됐다, 파면이 됐다. 그거에 대해서 뭐 파면이 무효다라는 소송을 하는데 이미 그 소송 기간 중에 이 사람이 임용했던 그 기간이 끝나버린 경우가 있죠. 그러면 나중에 소송 이기면 뭐예요? 이미 다시 돌아갈 수도 없잖아요. 그 직장으로. 이런 게 쉽게 설명한 협의의 소외 이익이에요. 그래서 그 처분의 취소로 인하여 회복되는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. 그러니까 이미 끝났어도 이미 그 지위가 박탈돼 버렸어도 이거를 이 소송에서 이기면 다시 그 지위가 회복될 여지가 있느냐 이런 거를 따진다는 거예요. 행정소송 심리는 민사소송하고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행정소송의 심리에도 처분권주의와 변론주의가 적용이 되고, 다만 행정소송법 이십육 조에 좀 특이한 조문이 있습니다. 법원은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는 직권으로 증거조사를 할 수 있고 당사자가 주장하지 아니한 사항에 대해서도 판단할 수 있다. 그래서 이 조항은 꼭 알아두셨다가 행정소송하는 과정에서 치트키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